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파이프 블록으로 재미있는 놀이기구와 수도꼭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여기 보시면 파이프 블록에 동그란 원형이 있어요. 요거를 밑에 바닥에다 두고 그 다음에 여기 잘 보시면 끼우게 돼 있거든요. 자, 여기서 천천히 이 작은 조각을 끼우면은 바닥에다 대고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살짝 밀어주고요. 그 다음에 긴 파이프로 돼 있죠. 이 파이프를 갖다가 천천히, 자, 하나, 그 다음에 둘, 세로로 길게 세워주세요. 셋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U자처럼 생긴 게 있어요. 저 U자처럼 생긴 거로 가운데다가 꽂아주시고, 그 다음에 양쪽으로 손잡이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양쪽 손잡이는 이렇게 생긴 모양 두 개를 양쪽으로 꽂아주시면 짠! 운동기구 완성됐습니다. 네, 이번에 계속해서 파이프 블록으로 수도꼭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수도꼭지 맨 처음에 요거에 손잡이에요. 요 손잡이 아래 부분에다가 노란색으로 한번 끼워 볼게요. 바닥에다가 이렇게 보시고서는 홈이 팬 걸 보고서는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자, 십자 모형 있죠? 십자 모형을 가운데다가 꽂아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U자처럼 생긴 거, 자, 하나, 그 다음에 우리 십자 모형 또 하나 더 있죠? 이 십자 모형을 반대편에 꽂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 아래로, 아래로 파이프를 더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보시면, 자, 굵은 부분이 있고 가는 부분이 있어요. 그걸 보시고서는 이렇게 천천히 꽂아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것도 여기가 좀 가느니까 굵은 부분으로 끼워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마무리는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만 해주셔도 수도꼭지 완성됐습니다.